오늘 장 정말 완벽했습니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한 단기 포트폴리오가 무려 100% 전 종목 수익 청산이라는 기록적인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실화 인증 바로 들어갑니다. 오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시장의 길을 터주자 저희가 공략한 주도주들의 수급이 미친 듯이 몰렸습니다. 특히 자율주행 대장주 모트렉스는 테슬라 FSD 기대감으로, 오픈엣지와 AD테크놀로지는 AI 칩 설계 수요 폭증 리포트와 함께 강력하게 튀어올랐습니다. 여기에 원익홀딩스와 원익 IPS는 반도체 세정 증착 장비 수주 확대 소식에 힘을 보탰고, 온코닉테라퓨틱스는 신약 허가 임박 기사가 나오며 수익을 확정지었습니다. 저희 매매 원칙은 단순합니다. 시장에 돈이 쏠리는 테마와 수급을 포착해 장중에 매수하고 장마감 동시호가의 전량 일괄 매도, 오버나이트 리스크를 완전히 차단한 결과입니다. 지수는 올랐는데 내 종목만 제자리라 고민이신가요? 100% 수익 청산의 비결, 라이브 방송에서 실시간으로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투자 전략과 실시간 종목 추적을 함께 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및 라이브 방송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